2019년 7월 29일 업로드한 보망시 바늘대 실 감는 방법에 대해서 댓글에 그 손등이 화면을 가려가지고 제대로 안 보인다는 의견이 있어 가지고요. 다시 재촬영합니다. 요거는 이제 상당히 큰 거죠. 잘 보이라고 큰 걸 하나 가지고 내려왔습니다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요 스카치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고정을 시키겠습니다. 감는 방법은 이래요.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오른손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요걸 누르죠. 누르고 내려옵니다. 내려와서 뒤집어요. 뒤집으면 다시 이렇게 또 가운데 쇠가 있죠. 바늘대 쇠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바늘대 쇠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어갑니다. 넘어가면 이렇게 내려오죠. 또 뒤집어요. 천천히 뒤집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누르죠. 이렇게 누릅니다. 그래서 내려옵니다. 내려와 가지고 또 뒤집어요. 그러면은 요 두 줄이 있잖아요. 그럼 다시 또 위로 올라갑니다. 위로 올라가가 눌러 가지고 손으로 눌러요. 이렇게 넘어옵니다. 넘어와서 내려옵니다. 또 뒤집습니다. 또 마찬가지로 이 누르고 누르고 이렇게 내려옵니다. 내려와 가지고 또 뒤집어요. 마찬가지로 다시 또 눌러서 바늘대를 통과해서 이렇게 내려옵니다. 또 뒤집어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런 식으로 되죠. 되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뒤집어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런 식으로 뒤집습니다. 빨리빨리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보망시에 이제 바늘대에다가 보망살을 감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한번 더 보내겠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눌러요. 손가락으로 누르고 그러면 바늘대가 나오죠. 이렇게 통과해서 U자 형태로 통과해서 내려옵니다. 다시 또 뒤집고 또 눌러서 바늘대가 튀어나오면은 통과시키죠. 통과시켜 다시 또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해가 다 묶어 가지고 보망을 하거나 또 투망을 짜거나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. 이상입니다.